힘있어! 힘이 난다!
힘이 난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힘입니다.
전공 박람회가 개최되었다고 해서 체험도 하고 학과별 소개도 들어보고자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팝콘도 같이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힘들어. 이거를.
타임 맞춰서
어.
타임 맞춰서, 타임 맞춰서. 네, 저희는 지금 통계데이터 과학 전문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통계 데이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저희 학과는 ICT융합 공학부 안에 있는 하나의 전공인 통계데이터 과학 전공이고요. 길게 말씀드리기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학문에도 필요한 통계를 어떻게 다루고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배우는 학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학과 5분의 교수님인데 다들 다 친절하고 저희 학과 선택에 있어서든 다른 학과 학생분들에 있어서든 다 잘해주신 교수님이라서 복수 전공이나 아니면 전과 생각도 하시기 되게 좋은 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도시정보공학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지금부터 도시정보공학 부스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내용 들어보러 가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도시정보공학과입니다. 도시를 배우면서 전반적인 인문환경, 그 다음에 사회, 경제, 공학도 다루고 여기 좌측과 우측에 보이는 판넬을 통해서 도시에 대한 설계를 하기도 합니다. 흔히 많은 고등학생들과 신입생이 건축이랑 헷갈려 하는데 건축보다 더 큰 개념으로 도시에 대한 전반적인 설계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여서 공간정보와 접목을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드론, 영상들, 그리고 GIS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개념들과 접목하여 도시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학과입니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전공학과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디지털 학과에서는 어떤 거를 알려줄 수 있고 또 무슨 체험을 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한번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학과 대해서 좀 공부 알고 오셨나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영상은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TV, 드라마, 광고, 영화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요. UX UI는 여러분 스마트폰 쓰시죠? 거기 나오는 앱이나 뭐 네이버, 카카오 이런 것들 포함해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퍼블리싱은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런 포스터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잡지나 책 이런 것들을 디자인 퍼블리싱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과목들을 배우면서 다양한 분야로 실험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영상이라고 해서 꼭 영화 회사나 드라마 쪽 회사 이런 쪽이 아니라 3D도 하고 있기 때문에 3D 산업 쪽으로도 많이 가고 있고요. 옆에 보이시는 소프트웨어학과랑 저희가 콜라보를 해서 쉽게 말하면 연계 전공인데 디지털 지능 전공 콘텐츠 전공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VR 전공도 같이 연계해서 만들고 있어서 그런 과목들을 만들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여기 영상 저희 학생들 졸업 작품이기도 하고 이제 과제물로도 만드는 작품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단순한 3D를 이용해서 그런 시각적 효과를 주면서 디자인을 하는 학과거든요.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흔하게 접하고 있는 전자기기에 나오는 출력물들을 모두 제작하고 있는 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관광경영학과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관광경영학과의 전공과 간략한 설명을 들어볼까요?
저희 관광경영학과 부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기본적으로 관광경영은 뒤쪽에 보시는 자격증을 많이 따는 그런 과예요. 자격증을 좀 진로와 관련된 자격증을 많이 따서 보시면 이제 졸업 후에 호텔이나 아니면 관광 통역 안내사, 그리고 관광 창업 쪽으로도 많이 가시고요. 여행사 쪽이나 카지노, 그리고 호텔, 숙박 외식업 그런 쪽으로 많이 진로를 탐색하시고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전공설계 박람회 어떠셨나요?
일단 팝콘 냄새가 풀풀 나네요.
평소에는 다른 학과들 정보를 되게 많이 접할 수가 없는데 이런 걸 통해서 가서 체험도 해보고 교과에서 뭐 하나 알 수도 있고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타로 부스나 캐리커처 부스 같은 거에서 전공 외에도 다른 체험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좀 사람들이 참여를 많이 하게 유도를 잘한 것 같다고 생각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양대학교에서 3일간의 전공설계 박람회가 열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보셨나요? 앞으로 학교의 많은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힘이었습니다.